뇌경색도 챙겨야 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무서운 뇌경색, 하지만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 습관 여섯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혈압과 혈당 관리. 정기적인 검진과 꾸준한 약 복용으로 혈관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해요. 둘째, 주 삼에서 오 회 유산소 운동. 삼십 분 정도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자전거 타기만 해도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돼요. 셋째, 식단 관리. 짜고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채소, 과일, 생선을 자주 드세요. 특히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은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넷째, 금연과 절주. 담배와 술은 혈관 건강의 최대적이에요. 완전히 끊지 못하더라도 줄이기라도 시작하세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 지나친 긴장은 혈압을 올리고 심장 부담을 주니까 심호흡, 산책, 취미생활로 마음을 풀어주세요. 여섯째, 체중 관리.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에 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그 작은 실천이 뇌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